문화예술로 제주의 가치를 얘기하는 분을 만나기 위해서 곶자왈과 예술인의 마을 저지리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이명복 화가의 작업실인데요. 무치 고향인 화가는 지난 2010년 이곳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민중화가로 제주 정착 후 제주의 자연, 문화, 사람을 화폭에 담고 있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와, 캔버스에 제주의 자연이 담겨 있네요.
네네. 제주의 역사를 알고부터 이제 제주의 자연이 다시 보이고 아름답지만 또 그 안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주의 숲을 이제 그리게 된 거죠.
화가의 작업실은 갤러리를 겸하는데요. 제2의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이 공간을 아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일평생 흙밭과 바다밭을 일구며 사는 제주 사람들이 화가의 캔버스 안에서 영혼을 얻었는데요. 무엇보다 화가가 정성을 기울이는 건 제주의 숲, 자연입니다.
제주 그러면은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같이 살아가는 어떤 자연과 인간이 같이 살아가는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명복 화가에게 큰 영감을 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같이 찾아갔는데요. 제주의 천연 원시림 곶자왈입니다. 꽃샘추위가 기승이지만 곶자왈은 푸르른 생명력으로 충만해서 무척 상쾌했는데요.
와, 선생님 공기부터가 다르네요. 여기 곶자왈 아니에요?
네네, 다르죠. 네. 온갖 식생물들이 뭐 곤충에서부터 또 온갖 식물들이 여기서 이제 자생하고 있는 거죠. 정말 어렵게 자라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쩌면은 이게 제주 도민들의 어떤 그 느낌하고 같지 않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홀린 듯 제주섬에 정착하게 된 화가는 제주의 모든 것, 특히 곶자왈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돌밭에 뿌리 내렸지만 거친 비바람에도 끄떡없는 강인함이, 또 서로 다른 식생이지만 지혜롭게 공존하는 숲의 모습이 제주 사람과 닮았다는데요.
너무 이제 많이 제주 자연이 훼손돼 가고 있고 이제 그럼으로써 제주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번에 이 제주 가치를 주제로 한 문화예술제가 열리는데 우리 선생님도 참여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참여했습니다. 그 주제 자체가 제가 하고 있는 작업하고 같은 이야기고, 그리고 또 이런 가치를 갖다가 서로 존중함으로써 우리 그 제주 시민사회가 더 건강하고 또 아름답게 바뀔 수 있지 않나 해서 제주 문화예술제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와, 이 얘기를 들으니까요, 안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제주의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문화예술로 표현했다고 하니까요, 더 기대가 돼요.
제주시 원도심에 자리한 한 문화공간입니다. 지난 15일부터 제주가치문화예술제 섬 보다 듣다 가다가 진행 중인데요. 이곳에선 전시가 한창입니다. 이명복 화가의 작품 두 점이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이번 전시회에서 도내외 43명의 작가들의 다양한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제주의 사라져가는 가치를 지키고 제주의 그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시민들이 직접 여러 가지 활동을 하자 해서 만들어진 게 제주가치 모임인데, 거기에서 그 예술가들, 거기에 있는 문화예술가들이 문화예술을 통해서 제주의 가치를 알리는 그런 종합적인 행사를 해보자 하는 취지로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곶자왈과 오름, 바다가 작품에 담겼습니다. 제주 섬을 만들었다는 설문대 할망과 일제의 만행의 역사가 고스란한 송악산, 생명을 품고 흐르는 하천과 숲, 숱한 생명의 보고인 오름. 자연 없이는 생명이 존재할 수 없고 사람도 존재할 수 없음을, 그러니 이 자연을 오롯이 잘 지켜야 한다는 메시지가 분명히 전해지는데요. 작품들은 이웃한 문화공간과 나눠서 전시되니까요. 두 곳 모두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여 작가를 만나는 행운이 따랐는데요. 엄문희 작가입니다. 강정천의 시작, 한라산 높고 깊은이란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강정천이고 장면은 한라산이고, 그런데 사실 여기 어디선가 강정천이 시작되고 있거든요. 지난 몇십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은 현대화 때문에 많은 차량들의 이동, 많은 공사들, 그리고 지하수의 많은 사용들 이런 것 때문에 곳에 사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붕괴나 부서짐들이 사실 있는데, 그런 면에서 저는 그 강정천을 좀 기억하면서 사실 제주 전체의 모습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하고 싶었었어요.
작가님, 이번에 참여해보니까 어떠세요?
일단 제주 안과 바깥에서 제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서 함께 닮은 주제로 고민하고 제주의 가치에 대해서 고민했다는 것이 저는 너무 좋았고요.
제주를 사랑하는 문화예술가들과 마음을 나누는 자리. 작품으로 말을 걸어온 작가들의 이야기가 관객들에겐 어떻게 전해졌을까요?
예술의 가치, 예, 그리고 그 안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의 숨결 같은 것도 보이는 것 같아요.
환경이라든가 이제 제주도를 지키고자 하는 노력들. 그래서 지금 오늘 보고 내일 보고 하려고 와서 지금 유심히 보고 있어요.
처음 선보이는 제주가치문화예술제는 보는 전시와 듣는 공연, 걷는 기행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데요. 토요일엔 공연이 마련됩니다. 오감을 자극시키는 모처럼의 축제. 참 반가운 현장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제주 섬을 보고 듣고 걸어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일상을 살다 보면 제주의 가치를 좀 잊고 사는데 다시 한번 이 기회를 통해서 제주가 얼마나 가치 있고 아름다운지를 느낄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섬을 보고 섬의 이야기를 듣고 직접 두 발로 걸으면 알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제주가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우며 또 멋진 곳인지 말이죠. 하지만 혼자 보고 듣고 걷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함께할 수 있는 자리를 제주 가치문화예술제가 만들었는데요. 31일까지 이어지니까요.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